안녕하세요. 인생컨닝입니다. 네, 오늘은 빚이 1억이 되면 당신에게 벌어질 일들에 대한 영상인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빚이 1억 자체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못 갚는 상황이 됐을 때 빚이 1억일 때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은 빚이 문제가 되는 거는 이자나 원금 등을 상환을 못하기 시작하면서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빚 자체가 무조건 나쁜 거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리고 레버리지를 잘 이용하면 부를 축적할 수도 있는 방법이 되지만 내가 통제가 불가능한 상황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이 인생에 있어서 1억 정도의 빚이 어떤 식으로 다가오게 되느냐를 제가 하나의 사례를 각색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A씨는 30대 중반의 한 남성이에요. 네, 과거에 투자를 위해서 각종 금융권, 보통 제2금융권, 그리고 주변 지인들에게 돈을 빌려서 투자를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실패를 했어요. 그러니까 과도하게 레버리지를 사용하다가 폭락을 하게 되면서 투자 실패로 모두 탕진을 했고, 현재는 일용직 등으로 일을 하면서 근근히 살아가고 임대 아파트에서 거주 중입니다. 빚이 많아지고 하게 되면은 급여 같은 거를 정기적으로 받는 직업을 갖기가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일용직 등으로 근무를 하고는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A씨는 한 통의 전화를 받습니다. 경찰서라고 하네요. 처음에는 보이스피싱인가 해서 전화를 끊었는데 경찰관이 수차례 연락이 오고 문자 메시지도 오면서 출석 조사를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보이스피싱이 아닌가 해서 그 전화번호로 다시 걸어봤는데 경찰서가 맞았어요. 그리고 킥스, KICS라고 해서 형사사법포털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얼로 고소를 당했나 했더니 과거에 지인에게 빌렸던 돈이 꽤 컸어요. 수천만 원에서 억 단위, 1억 정도 됐었는데 이걸 갚지 못해서 사기죄로 고소를 당한 겁니다. 네, A씨는 자신이 경찰서에 들락날락할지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어요. 뉴스로 보면은 뭐 살인범이 등장하고 굉장히 나쁜 놈, 사기꾼 이렇게 막 등장을 하지만 실제로 경찰서 법원에 들락날락하는 사건들의 대부분은 다 이런 사건들입니다. 근데 자기 정도가 무슨 큰 범죄라고 생각을 하고 살고 있지를 않았던 거죠. 근데 실제로 언론에 조명되는 그런 류의 사건은 굉장히 극소수고, 그렇기 때문에 언론에 타는 거고, 실제 대부분의 사건은 이런 사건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어쨌든 A씨는 많은 사람들이 삶을 살면서 고소당해서 경찰서에 들락날락하고 법원에 들락날락하고 있는 사람들의 삶이 이해되기 시작하고, 그때서야 이런 사람들이 많구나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경찰서에 가니까 의자에 앉아서 조사를 받기 시작해요. 경찰서 분위기가 굉장히 무겁겠죠. 두려움에 진정도 잘 안 되는데 그나마 경찰분이 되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뭐 별거 아닌 사건이니까 편하게 말해라. 잘 될 거다. 잘 결과가 좋게 나올 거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이 말을 믿고 사실 그대로 진술을 하기 시작해요. 돈을 빌릴 때 별로 돈도 없었고 갚기도 어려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말하고 뭔가 마지막에 경찰분이 막 진정을 시켜줘요. 결과 잘 나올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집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말한 후 집으로 돌아왔는데 2주일 후에 검찰로 송치됐다고 연락이 옵니다.
혐의가 있다고 하면서요. 이제 유죄 의견으로 나온 거죠. 검찰에서도 별다른 추가적인 수사나 다른 의견을 듣지 않고 형사 재판에 기소를 합니다. 그래서 형사 기소가 됐다는 통지가 날라오고 문자로 형사 법원에서 사건이 접수가 됐고 의견서를 내라고 하면서 날라옵니다. 이제서야 변호사를 찾아가기 시작을 하는데 의견서를 어떻게 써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를 모르고 형사 재판, 형사 법원에 가서 내가 재판을 받는다라는 생각에 두려움에 떨게 돼요. 이제 변호사는 진술을 그렇게 하셔서 결과가 좋게 나오기 쉽진 않다라고 말을 하고 그나마 돈을 어떻게든 구해서 피해자에게 돈을 갚아야지 실형을 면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주변 가족이나 친지들, 친구들에게 돈을 구하러 다니기 시작하는데 그동안 이미 빚을 많이 져서 친구들은 연락도 잘 안 되고 가족들도 돈이 별로 없는 상태였어요. 설상가상으로 사용하고 있던 은행 계좌가 정지됐는데 계좌이체를 하려고 했더니 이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카드도 계좌랑 연동된 카드를 사용하려고 긁었더니 가게에서 결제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은행에 알아보고 카드사에 알아보니까 고소를 한 사람이 계좌에 가압류를 했어요. 그래서 몇백만 원 정도는 들어있는 계좌였는데 이마저도 사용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얼마 안 가서 형사소송 출석과 별도로 다른 소장이 또 날라와요. 채권자가 민사소송을 걸었대요. 그래서 사건 번호가 쭉 나오면서 소장이 날라왔습니다. 돈을 돌려달라는 소송이었고 A씨는 결국에 이 소장을 보면서 자기가 살아왔던 과거에 대해서 후회를 안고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게 제가 사실 사기죄로 고소당해가지고 저에게 오는 분들의 일반적인 코스예요. 그래서 이 1억이 되면은 빚이 1억이 되고 이걸 못 갚았을 때 벌어질 일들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일단 요거를 유형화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첫째는 A씨의 사례를 통해서도 알 수 있지만 정규직 일자리는 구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자, 일반적으로 공공기관이나 대기업, 중견기업 이상을 다니는 사람이 빚을 크게 지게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가장 채권자 입장에서 먼저 잡기 좋은 게 월급이에요. 월급. 그래서 월급을 압류를 하면서, 가압류죠, 정확하게는. 월급을 가압류를 하면서 회사에서 월급을 그 A씨에게, 채무자에게 지급하지 말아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돈을 회사가 쌓아놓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 사람은 사대보험이 되지 않는 일자리라던가 임시직 일자리를 구할 수밖에 없어져요. 주로 다 아르바이트식이거나 어떤 뭐 막노동, 노가다나 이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런 상황에서 무슨 자산을 축적할 생각이나 이런 건 전혀 하지 않겠죠. 나중에 회생파산 신청을 하기도 하는데 문제는 이 회생파산 신청도 사기죄 등이 인정이 되면은 거기서 면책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정규직 일자리를 구하기 어려워지면서 인생이 더 나락으로 가버린다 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제가 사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사기 고소입니다. 돈이 수천만 원 이상, 억 단위를 못 갚게 되면은 당연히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않겠죠. 돈을 받지 못했다고 해서 가만히 있는 바보들은 거의 없기 때문에 자신의 돈을 찾기 위해서 여러 조치를 하기 시작해요. 일반인 입장에서 가장 먼저 접근하기가 쉬운 게 바로 사기죄 고소입니다. 왜냐하면 별도로 소장을 작성하거나 이런 노력이 덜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 수사해 주세요 하면서 경찰에다가 신고를 하는 거죠. 사실 사기죄라는 거는요, 돈을 못 갚는다고 무조건 성립하는 건 아니에요. 정확하게는 변제 의사나 변제 능력 등을 종합적으로 보는데, 당연히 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형사 절차가 진행돼서 경찰서에서 전화가 오는 순간부터 정신적으로 큰 공황 상태, 스트레스를 막 받기 시작해요. 아무리 강한 인간이라도. 상담하다 보면 제가 이런 질문을 몇 번 받는데, 이게 고소가 돼요? 라는 질문을 접해요. 고소는 돼요. 물론 정말 사건 성립 가능성이 없는 경우에는 각하라고 해서 처음부터 조사를 안 하는 케이스도 있긴 있는데, 보통은 정식으로 고소장을 접수한 경우에는 나중에 무혐의가 나올지언정 고소 자체가 안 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최종 결과가 어떻든 고소 자체가 불가능한 케이스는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사기죄로 고소를 당하게 되면은 이제 계속해서 수사를 받아야 되고 또 자료도 준비해서 내야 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보통은 경찰분들이 알아서 잘 조사를 해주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기가 주장할 게 있으면 적극적으로 자기가 주장을 해야 돼요. 그리고 사기죄로 인정될 경우에 보통 수천만 원 단위부터 징역이 나옵니다. 교도소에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1억 정도라고 하면은 갚지 못하거나 합의가 이루어지지 못하면 실형 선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보통은 경찰 수사부터 기소되어 재판까지 간다면 한 1년여 동안은 이제 시간이 가게 되는데, 1년 동안 이런 상황에서 제대로 일을 하기가 어렵겠죠. 스트레스가 엄청나니까. 그래서 일반 직장인 분들이라면은 이렇게 사실 고소를 당하고 일반적인 업무를 처리하고 이러기는 쉽지 않으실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가압류인데, 아까 제가 사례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이게 단어가 생소하신 분이 있을 텐데 예전으로 치면은 차압 이라는 표현으로 이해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법상 표현에서는 차압은 일본어 표현이라서 지금은 다 가압류라고 쓰고 있는데, 가압류라는 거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민사소송을 제기하기 전에 재산을 다른 데 빼돌리지 못하도록 잡아놓는 거예요. 나중에 내가 너한테 소송 걸어서 돈 받을 거야. 그리고 재산 경매에 넘겨야 되는데 네가 재산 다른 데 빼돌리면은 내가 네 재산 경매에 못 넘기잖아 라고 하면서 미리 잡아놓는 거예요. 가압류 종류에는 여러 개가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살고 있는 집, 그러니까 부동산 집을 잡는 거, 그리고 전세 보증금을 잡는 거, 그리고 제가 사례에서 말씀드린 은행 예금 등을 잡는 겁니다. 근데 갑자기 어느 날 쓰고 있던 카드나 계좌가 딱 정지되면은 가압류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그 다음은 민사소송인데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 거고, 참고로 가압류를 해놓고 민사소송을 안 하면 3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하면 이걸 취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보통 돈을 못 받은 사람들 입장에서 변호사들이 사건을 맡으면 가장 먼저 고심하는 게 이거 가압류예요. 그래서 소송에서 이겨도 소용이 없어져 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미리 잡을 만한 재산이 있는지를 가장 먼저 검토하고, 사는지 아까 말씀드린 보증금, 은행, 예금, 주식, 보험 이런 거 잡습니다. 그 다음에는 네 번째, 민사소송이 시작이 돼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압류만 걸어놓고 아무 조치도 안 하면, 그러니까 민사소송 등을 안 하면 가압류가 취소가 됩니다. 당연히 민사소송을 시작을 하게 되는데, 많은 분들이 민사소송하고 형사소송을 같은 것으로 생각하시거나 잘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가볍게 설명을 드릴게요. 형사 절차라는 거는 보통 우리가 뉴스에서 나오는 거 대부분 형사 절차예요. 근데 형사 절차는 누구를 범죄자로 잡아서 국가 입장에서 감옥에 집어넣는 절차, 처벌을 하는 절차고요. 민사소송은 내가 누군가한테 돈을 못 받았으면 돈을 받겠다라고 하면서 소송을 하는 절차예요. 아까 형사고소에서 말씀드렸던 거는 수사기관에서 범죄를 확인하는 절차고요. 민사소송은 돈을 받는 절차다. 그래서 민사소송은 어떻게 시작되냐면 법원에 가서 소장을 접수하면서 시작이 됩니다. 형사 절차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소장이나 고발장을 제출하면서 시작이 되는 거가 많죠. 보통 많은 분들이 형사고소를 하는 이유가 제일 쉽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일일이 주장 입증을 하는 게 아니라 수사기관이 뭔가 알아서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형사고소를 해요. 또 여기에다가 고소를 해서 상대방에게 심리적 압박감을 느끼게 해서 돈을 갚게 하기 위해서 고소를 합니다. 근데 물론 이 경우에는 자발적으로 합의를 하고 A씨가 돈을 구해서 준다고 하면은 보통은 형사 절차가 좋은 게 되는데, 만약에 그렇게 했는데도 돈을 안 갚는다 그러면 민사소송을 시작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법원에서 갑자기 무슨 서류가 날라왔는데 거기에 이름이 소장이다 라고 하면은 민사소송이 걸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A씨 같은 경우에도 제가 각색을 하긴 했지만 이렇게 민사소송도 걸리게 되는 거고, 민사소송도 마찬가지로 통상 6개월에서 1년 정도는 진행이 되고, 혹시 또 이걸 오해하실 분들이 있는 게 형사 절차랑 민사 절차는 달라서요. 민사에서는 내가 어떻게 주장을 하고 어떤 식으로 뭐 주장을 하고 입증을 하는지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져요. 알아서 수사기관처럼 판단해주고 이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대로 주장하고 증거 같은 걸 제대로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것도 항소를 하면은 이러한 기간이 계속 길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알게 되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 단계는 이 민사소송까지 진행이 되면은 그 다음은 경매예요. 경매. 그래서 민사소송을 해서 결과적으로 지게 되면요, 아까 가압류 걸어놨던 재산일 수도 있고 다른 재산일 수도 있는데 경매가 들어옵니다. 내가 집이 있다면 강제로 경매에 넘어가서 매각이 되는 거죠. 강제로 팔리는 거예요. 내가 원하지 않는데 팔리는 거죠. 그래서 나는 집에서 나가야 됩니다. 보증금의 경우에도 마찬가지겠죠. 보증금을 내가 못 돌려받겠죠. 요즘에 이제 전세 대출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전세 보증금 대출을 했을 때 대출을 내가 갚아야 되는데 집주인 입장에서는 그렇게 해서 걸리면 채권자한테 돈을 줘야 되죠. 그래서 집을 갈 만한 데가 없어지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경매라는 거는 내가 갖고 있는 재산을 상대방이 강제로 팔아버리는 거예요. 당연히 은행 예금, 자기가 갖고 있던 재산 다 털리게 되고요. 그래서 이 정도 상황이 되면은 정상적인 생활이 사실은 불가능해요. 그래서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떠돌이 생활이 됩니다. 떠돌이 생활이라는 거는 공식적으로 내 이름으로는 살 수가 없고, 예를 들면 일도 내 이름으로 하기가 어려워지는 거고요. 주변의 지인들에게 빌붙어서 산다거나 항상 주변의 가족들을 괴롭히게 되는 상황이 되고요. 제가 보통 이야기하는 흙수저 집안 중에 이런 식으로 아버지나 어머니가 범죄를 저질러서 가난해지고 그리고 다른 데 돈을 이렇게 메꾸다가 이렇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가족들이 다 한꺼번에 고통을 받게 되겠죠. 네, 이게 이제 제가 경험하는 실제로 빚이 1억이 되고 이걸 못 갚았을 때 벌어질 일들이에요. 당연히 주택담보대출이나 자산을 취득하기 위해서 대출을 하거나 뭔가 사업을 하기 위해서 대출을 하거나 이런 경우는 미래 가능성을 보고서 하는 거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투자 실패나 여러 가지 빚이 생기게 돼서 쌓이게 됐다라고 하면은 다른 방법이 별로 없어요. 물론 회생파산을 진행할 수는 있는데 이 회생파산도 범죄가 되면은 그거는 뺍니다. 사실 이런 빚은 처음부터 안 만드는 게 정답이죠. 변호사들이 사업가랑 친한 이유가 뭐냐면 사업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돈 문제가 엮여 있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사업을 하다 보면은 당연히 돈을 빌려와야 될 때도 있고, 또 돈을 어디에다가 못 받을 때도 있고, 또 당연히 내가 못 갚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변호사들과 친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빚이 1억이 되면은 사람들에게 벌어질 일들이라는 거는 사실 그 엄청난 고통과 스트레스를 수반을 합니다. 물론 아주 강한 의지를 가지고 삶을 다시 또 극복할 수는 있는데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심한 정신적 고통을 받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제가 사례로 풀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